사내연애 성공률 올려줄 직장인 비즈니스 캐주얼 브랜드 추천입니다. 첫 번째 넘블랭크입니다. 십만 원 후반에 셋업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너무 싸 보이지도 비싸 보이지도 않고 살짝 멋부린 풋풋한 신입사원 느낌입니다. 부장님이 봤을 때 갈구기 애매한 정도로 보수적인 회사 아니면 면접 출퇴근 다 가능합니다. 괜찮은 부자재와 수입원단을 사용해서 퀄리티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른 아이템들은 비즈니스 캐주얼 다음으로 프리한 스마트 캐주얼 느낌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사칠 시리즈입니다. 셋업을 맞춘다면 이십 초중반 가격대입니다. 약간의 감성과 프리함이 들어간 스타일로 살짝 풀어진 대리급 이상 느낌입니다. 부장님이 봤을 땐 살짝 거슬리는 정도로 요새끼 뭐 하나 걸리기만 해봐라 벼르게 됩니다. 대기업 계열로 어설프지 않은 퀄리티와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아이템들도 격식을 갖춘 디자인이지만 오래 앉아서 일해도 편안할 수 있는 요소들이 들어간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어나더 오피스입니다. 셋업이 사십만 원대로 조금 가격이 있습니다. 아직 장가 못 간 과장급이나 멋을 놓지 않은 차장급 느낌입니다. 클래식함을 지향하며 제작된 제품도 있고 약간의 격식의 세련됨을 추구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도 눈에 안 띄는 보호색의 클래식한 무드로 오래 두고 입기 좋습니다. 시그니처인 garment 셔츠가 촉촉한 원단과 핏감으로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 산티아고 팬츠도 바지치곤 비싸지만 인기가 상당하고 가디건과 니트류도 역시 잘 나갑니다. 마지막은 포터리입니다. 셋업은 오십만 원 이상으로 그 돈시 소리를 듣지만 그만큼 매니아층도 있는 브랜드입니다. 예술 업계에선 감각 있는 팀장이나 대표 느낌이지만 영업이나 금융권에선 실력은 없는데 겉멋든 느낌으로 얄짤없이 털립니다. 정장이라는 틀을 지키며 핏과 디테일로 특유의 감성을 만들어내는 비즈니스맨들의 소소한 반항입니다. 다양한 감성의 셋업들이 인기가 있고 셔츠와 팬츠, 니트 등도 오피스룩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부장님이 보면 어이 패션쇼하러 왔냐? 라고 바로 꼽줍니다. 그만큼 특유의 감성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네 곳에서만 그대로 사 입어도 회사에서 옷 잘 입는다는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